자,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불휘국어 어, 현대시 아홉 번째 시인과 열 번째 시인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오십 년대 시인인데요. 오늘은 시인에 대한 소개는 좀 간략하게 하고 작품을 중심으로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봉우 시인에 대한 소개입니다. 박봉우 시인은 전라남도 광주, 지금은 광주광역시죠. 광주에서 태어나셨고요. 광주에서 거의 일평생을 활동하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조선일보의 휴전선이라고 하는 작품을 쓰면서 등단을 하신 박봉우 시인은 어, 분단의 아픔을 그리거나 혹은 독재 정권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데 앞장섰던 분입니다. 박봉우 시인은 삼, 한국 문단의 삼 대 기인으로도 불리는데요. 김관식, 천상병 시인과 함께 어, 한국 문단의 쓴소리도 하고 어, 어떤 재밌는 기행을 보이기도 했던 그런 분이라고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다음 구상 시인에 대한 소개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그러니까 삼일 운동이 일어나던 해에 태어나셔서 이천사 년에 돌아가신 분인데요. 자, 구상 시인은 태어난 곳은 서울시 종로라고 해요. 그런데, 어, 자라난 곳은, 자라고 청년기를 보냈던 곳은 함경남도 원산입니다. 자, 원산에서 태어난 구상 시인은 원래 본명 구상준입니다. 그리고 집안이 가톨릭 집안이라서, 어, 부모님께서는 그 신부 수업을 받기를, 받기를 좀 원하기도 하셨대요. 신부 수업이라고 말하니까 좀 그렇네요. 어, 신부가 되길 바랐고요. 그리고 구상 시인의 형 구대준 선생님은, 어, 실제로 신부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응향 사건이 무엇이냐면요. 응향은 시집의 제목이거든요. 이 원산에 계셨던 문학가들이 모여서 순수한 시를 모아서 응향이라고 하는 시집을 내는데, 이것이 조선문학과 동맹 기억납니까? 좌익 문, 문인 단체죠. 이로부터 비판을 받게 된 사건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많은, 어, 그 이북에 있던 문인들이 남쪽으로 넘어오는 계기가 되는데, 구상시인도 응향 사건 때 천구백사십구 년, 어, 북한 사회에 환멸을 느끼고 남쪽으로 내려오시게 됩니다. 이땐 전쟁 이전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보다는 남쪽으로 내려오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이후에 한국전쟁이 터져서 종군 기자 활동을 하십니다. 종군 기자가 뭔지 알죠? 전쟁터를 따라다니면서 기사를 쓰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구상시인은 이때 구대준 신부 기억나죠? 음, 구상 시인의 큰 형이었던 구대준 신부와 어머니가 한국전쟁 때 돌아가시게 되면서 북한에 대한 그 미움 감정, 감정들이 생겼을 것 같은데 그의 시를 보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우리 모두 피해자라고 하는 인식이 강해요. 초토의 시라고 하는 연작시를 발표하는데 오늘 공부할 시가 초토의 시 일 편이고요. 초토의 시 군데군데 보면 어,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수능특강에 보면은 어, 초토의 시 팔 편이 실렸거든요. 적군의 묘지 앞에서라고 하는 시예요. 거기에 보면 또 적군, 적국에 대한 연민까지 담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박애 정신을 갖고 있는 시인이기도 합니다. 초토의 시. 어, 그리고 구상 시인은 전쟁의 참상과 비극을 그리고 있었다는 점에서 박봉우 시인과 공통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박봉우 시인과 구상 시인 아직 수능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자기 색깔을 갖고 있고 한국, 한국 전쟁 그리고 분단 문제는 우리가 항상 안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수능으로 출제가 될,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이 알아두고 이 두 분의 시를 좀 유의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구상 시인은 어렸을 때 이중섭 화가와 또 친분이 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종군 기자 활동을 하면서 정보장교였던 박정희와, 어, 알게 되어서 나중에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어, 서로, 어, 서신을 주고받고, 어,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상 시인이 독재 정권의, 어, 친독재자였던 건 아니고요. 어, 그냥 친분을 알, 친분을 갖고 있었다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되겠고, 구자욱은 이 야구선수 구자욱이에요. 구자욱의, 어, 큰 할아버지예요. 그러니까 구상 시인의 남동생의 손자가 구자욱 선수입니다. 어, 그냥 여담이고요. 구상 시인 하면 여러분 전쟁의 참상과, 참상과 비극을 다룬 수, 어, 시인이구나라는 것을 제일 먼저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봉우 시인의 휴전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불휘국어 오십팔 쪽에 수록되어 있고요. 어, 이 시를 읽고 선생님은 여러분이 칠십 년 후, 한국전쟁 칠십 년이 됐잖아요, 올해. 어, 칠십 년 후를 살아가는 후손으로서 여러분의 생각, 지금 우리 남북 관계가 어떤지 그러한 생각들을, 어, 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휴전선입니다. 산과 산이 마주향하고 믿음이 없는 얼굴과 얼굴이 마주향한 항시 어둠 속에서 꼭 한 번은 천둥 같은 화산이 일어날 것을 알면서 이런 자세를 꽃이 되어야 쓰는가. 저 서로 응시하는 쌀쌀한 풍경, 아름다운 풍토는 이미 고구려 같은 정신도 신라 같은 이야기도 없는가. 별들이 차지한 하늘은 끝끝내 하나인데 우리 무엇에 불안한 얼굴의 의미는 여기에 있었던가. 모든 유열은 꿈같이 가고 지금은 나무 하나 안심하고 서 있지 못할 광장.
아직도 정맥은 끊어진 채 휴식인가, 야위어가는 이야기뿐인가. 언젠가 한 번은 불고야 말 독사의 혀같이 징그러운 바람이여, 너도 이미 아는 모진 겨우살이를 또 한 번 겪으라는가. 아무런 죄도 없이 피어난 꽃은 시방의 자리에서 얼마를 더 살아야 하는가. 아름다운 길은 이뿐인가. 산과 산이 마주향하고 믿음이 없는 얼굴과 얼굴이 마주향한 항시 어둠 속에서 꼭 한 번은 천둥 같은 화산이 일어날 것을 알면서 이런 자세로 꽃이 되어야 쓰는가. 박봉우의 휴전선이었는데요. 자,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산이 마주보고 있고요. 그 사이에는 시의 제목인 휴전선이 깔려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남과 북이 대치한 상황이라는 거 여러분 충분히 알 테고, 서로의 표정이 어떻습니까? 웃는 표정이 아니죠. 그쵸? 뭔가 믿음이 없는, 믿음도 없고 서로를 불안하게 바라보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남과 북의 모습을 지금 시 첫 행부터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남과 북의 상황을 어두움, 어두움이라고 하는 색채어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둠이 주는 이미지, 어, 여러분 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꼭 한 번은 천둥 같은 화산이 다시 한번 일어날 것을 안대요. 화산이 의미하는 바는 뭡니까? 그렇죠. 다시 한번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전쟁의 위협을 상징할 겁니다. 그런데 이 시의 핵심적인 말은 이건 것 같아요. 그 전쟁이 다시 일어날 것을 알면서도 이런 자세로 꽃이 되어야 쓰는가 라면서 설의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자세로 꽃이 되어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자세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어, 꽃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거 아닙니까? 이 시가 전쟁을 다룬 시라면 꽃은 뭐 평화를 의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런 자세로 꽃이 되어야 되는가라는 거예요. 요런 자세가 의미하는 거, 꽃은 평화를 의미한다면 요런 자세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자, 평화는 평화인데 지금 시 제목이 뭡니까? 휴전이죠. 그렇죠? 휴전은 완전 전쟁이 끝나고 우리가 하나가 된 게 아니에요. 언제든지 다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이 평화는 영원한 평화가 아니라 어떤 평화다? 일시적인 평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에서 시적 화자가 꼬집고 있는 상황은 무엇이냐면 바로 일시적인 평화의 문제점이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뒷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자, 저 서로 응시하는 쌀쌀한 풍경, 아름다운 풍토는 고구려 같은 정신도 신라 같은 이야기도 없는가. 지금 현재, 현재는 어, 지금 서로 믿음 없이 불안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과거 우리 삼국시대의 고구려 같은 정신, 신라 같은 이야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없어. 그렇죠? 설의법을 사용하고 있지만 없습니다. 지금은 없는 고구려 정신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고구려 정신은 삼국시대 고구려가 했던 역할을 떠올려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남북 한국전쟁은요, 사실 이러한 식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남과 북이 서로 진짜 미워해서 싸웠다기보다는 정치 이념, 즉 사회주의와 어, 민주주의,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즉 소련과 미국이라고 하는 거대한 이념 국가가 부딪혀야 되는데 그 둘이 부딪히면 인류가 큰 위기에 빠집니다. 삼 차 세계대전에 빠질 수 있었기 때문에 남과 북이 그것을 대리, 어, 대신해서 전쟁을 치른 대리전이라고도 이야기할 정도니까요. 즉, 그 한국전쟁은 우리가 원해서 싸운 게 아니라 외세에 의한 거예요. 근데 삼국시대에 보면요, 그 외세를 막아줬던 나라가 있어요. 어딥니까? 고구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외세에 대항했던 그 정신, 바로 고구려 정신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물론 혹자는 어 뭐 기계, 용기, 용맹 이런 것들을 떠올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시에 그런 어, 어, 말들이 좀 어울릴까 싶습니다. 신라 이야기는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통일했던 이야기, 통일 정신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일시적인 평화를 가지고 그리고 분단되어 버린, 그지? 분단되어 버린 지금 현재와 분명히 대비되는 시어들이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별들이 차지한 하늘은 끝끝내 하나인데, 끝끝내 하나인데 점점점 하면서 여기에 생략되어 있는 말이 뭐겠습니까? 어디도 하나가 되어야 된다. 우리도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즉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통일이 되어야 된다. 통일의 당위성에 대한 시적, 시적 화자의 아쉬움이 담겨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무엇의 불안한 얼굴의 의미는 여기에 있었던가? 휴전 상태니까 언제든지 이 평화가 깨어질 수 있으니까 불안한 얼굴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모든 유혈은 꿈같이 가고 이미 지나가 버린 유혈은 육이오 전쟁을 의미할 겁니다. 지금은 나무 하나 안심하고 서 있지 못할 광장, 불안한 남북 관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남과 북, 이 휴전 상태에서 여러분 이 시가 쓰인 것이 천구백오십육 년이라고 했잖아요. 불안해서 서 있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 이 국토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런 시적 화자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끊어진 정, 아직도 정맥은 끊어진 채 휴식인가 야위어가는 이야기뿐인가 라고 했는데, 정맥이 끊어졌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지금 국토가 어떻게 되었다? 분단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어, 나라가 많이 상했다라는 거예요. 전쟁으로 인해서 피폐해진 국토를 의미하는 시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전쟁의 아픔을 그린 시어라고 하는 것은 공통적이네요. 자, 끊어진 채 휴식인가? 야위어가는 이야기뿐인가? 라고 했는데, 야위어가는 이야기는요, 한 차례 이야기라고 하는 시어가 나왔었죠. 어디 나왔습니까? 신라 같은 이야기에 나왔죠. 야위어가는 이야기와 신라 같은 이야기는 서로 어때요? 대비되는 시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라 같은 이야기는 말했지만 통일 정신을 얘기한다면, 야위어가는 이야기는 분단되어가는 우리 민족의 이야기, 완전 대비되죠. 자, 언제 한 번은 또 불고야 말 독사 같은 혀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이것 또한 독사의 혀같이 징그러운 바람이네요. 독사의 혀같이 징그러운 바람도 이 화산처럼 언젠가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전쟁의 위협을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도 이미 아는 그 모진사, 모진 겨우살이, 한국전쟁을 의미하죠. 또 한 번 겪으라는가 아무런 죄도 없이 피어난 꽃, 이것이 상징하는 바는 뭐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분단 국가에서 앞으로 태어나야 될 그런 사람들. 아무런 죄도 없어요. 우리가 그 분단 국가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꽃은 시방의 자리에서 얼마를 더 살아야 되는가? 이 분단 국가에서 얼마를 더 살아야 되는가? 아름다운 길은 이뿐인가? 이것도 시적 화자가 말하고 싶은 핵심적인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름다운 길이 이뿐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지. 통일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일시적인 평화에 안주하는가? 라는 그 말입니다. 자, 마지막 행연은 어, 다시 한번 반복이 되고 있어요. 이런 것을 우리는 수미상관이라고 해요. 수미상관과 동시에 이 시에서 좀 유의 깊게 보이는 어, 자주 등장하는 표현법 찾아라 하면 설의법이죠. 이 두 표현 방법은 공통적으로 강조의 효과를 거두, 거두고 있다는 점 알아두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박봉우 시인의 휴전선 음, 살펴봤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clears throat> 여러분이 다 읽어보면 풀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부터 공개하고 적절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만 설명할게요. 자, 정답은 오 번인데요. 보세요. 꼭 한 번은 천둥같이 일어, 화산이 일어날 것이라는 표현은 어떤 내용이었어요? 전쟁의 위협에 관한 거였죠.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어. 그런 전쟁의 위협에 대한 이야, 이야, 어, 내용이었는데요. 이것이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해서 역사의 전환을 꼭 이뤄내겠다는 화자의 의지라고 생각한다면 전쟁으로서 뭐 하겠다는 거야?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하겠다는 말이기 때문에 자칫 어떻게 들려요? 전쟁하겠다는 이, 이야기로 들립니다. 북진통일하겠다는, 그치? 그런 어, 위험한 발언으로까지 들리는 어, 그런 말입니다. 어, 그런 말은 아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기출로 어, 한번 봤습니다. 자, 다음 시 구상의 초토의 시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잣집 유리딱지에 아이들 얼굴이 불타는 해바라기 마냥 걸려있다. 내리쪼이던 햇발이 눈부셔서 돌아선다. 나도 돌아선다. 울상이 된 그림자 나의 뒤를 따른다. 어느 접어든 골목에서 걸음을 멈춘다. 잿더미가 소복한 울타리에 개나리가 망울 졌다. 저기 언덕을 내리달리는 아, 어, 소, 소녀의 미소엔 앞니가 빠져 죄 하나도 없다. 나는 술 취한 듯 흥그러워진다. 그림자 웃으며 앞장을 선다. 구상의 초토의 시인데요. 자, 이 시도 판잣집, 잿더미 이런 시어를 통해서 아, 전쟁의 상은, 상은, 상흔을 그리고 있는 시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판잣집은 요새 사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판잣집은 어, 집, 집이 지금 소실되어서 어쩔 수 없이 사는 임시 가옥인데 전쟁의 어떤 폐허 그런 상황을 보, 보여주는 그런 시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요. 자, 여기에 아이들이 유리창 너머로 바깥을 보고 있었나 봐요. 그것을 시적 화자가 보고 불타는 해바라기 마냥 걸려있다라고 어, 직유법을 사용해서 아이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해바라기라고만 라고만 하면 그냥 아름답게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시는 어, 오히려 판잣집의 해바라기 꽃처럼 아름다운 아이들의 얼굴을 제시하면서 더 비극성을 부각시키는 효과를 두고 있다라고 평가하는 게 더 좋습니다. 바깥에 있는 해를 바라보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해바라기라고 표현을 했는데 시적 화자가 그걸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고 있었는데 내리쪼이던 햇발이 눈부셔서 아이들이 어, 돌아섭니다. 그래서 시적 화자도 돌아서는데 시적 화자의 표정 직접적으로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그의 표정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어떤 표정일까요? 울상입니다. 뭔가 아이들의 모습에서 좌절을 느낀 모양이겠죠. 근데 자기가 울상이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울상이 된 그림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림자를 하나 제시하는데 이 그림자가 울상이 되었다라고 뭐하고 있는 거예요? 감정을 이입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간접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울상이 된 것은 그림자죠. 자, 울상이 된 그림자 나를 따른, 뒤, 나의 뒤를 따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 이 연은 전체적으로 이 우울한, 그치? 좌절된 어, 그 시적 화자의 마음을 그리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삼 년 보겠습니다. 어느 접어든 골목에서 걸음을 멈춘다. 뭔가 새로운 어, 사건이 벌어졌을 것 같아요. 걸음을 멈췄다면 뭔가를 봤겠죠. 무엇을 봤냐? 바로 잿더미가 소복한 울타리에. 잿더미는 여러분 아까 말했던 전쟁의 폐허를 나타내는 겁니다. 일단 시 제목이 초토잖아요. 이게 불에 탄 땅이라는 뜻이에요. 그쵸? 자, 아무튼 잿더미가 소복한 울타리에 시적 화자가 뭘 발견하게 되냐면 노란 개나리가 망울진 것을 보게 됩니다. 개나리가 의미하는 것은 생명이고요. 이런 곳에 이런 잿더미에 개나리가 피어났으니, 생명이 생겨났으니 이것은 희망입니다. 즉 폐허 속에서 시적 화자가 희망을 발견하면서 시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전환이 되겠죠. 그래서 이 세 번째 연은 시상의 전환을 가져오고 오고 있는 어, 중요한 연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계기가, 계기를 마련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연에 보니까 저기 언덕을 내리달리는 소녀가 나옵니다. 이 소녀는, 아이고, 자, 소녀의 얼굴이 나오는데 전쟁통이니까 이런 바가지 머리를 하고 있고요. 웃고 있는데 소녀의 앞니가 지금 어때요? 아예 없어요. 막 언덕을 내려 달, 달리고 내려서 막 이렇게 뛰어오고 있는 그 소녀의 모습인데요. 자, 앞니가 빠져 뭐가 없대요? 죄 하나도 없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사실 초토의 시에서 압권인 표현은 사실 이겁니다. 왜냐면 앞니가 빠져 죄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모두 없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죄 다 없어 이런 뜻이요. 그런데 그냥 이 한 개의 행만 따라서 따서 어, 이야기를 하자면 뭐가 없다? 죄가 없다 라는 말로 들린다는 거예요. 즉 두 가지로 해석되니까 이거 무슨 표현이에요? 중의적인 표현이라는 거죠. 압권입니다. 어쨌든 죄가 없든 어, 앞니가 모두 없든 소녀의 모습이 어떻게 보여요? 순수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 순수한 모습에서 시적 화자는 뭘 얻을 수 있을까요? 희망을 얻을 수 있겠죠. 개나리와 소녀의 모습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울상이었던 시적 화자에게 변화가 생깁니다. 술에 취한 듯 흥그러워집니다. 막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웃고 있겠죠? 자, 술에 취한 듯 흥그러워진다. 그러면서 그림자가 이번엔 어때요? 감정이입을 역시 하고 있습니다만은 웃으면서 앞장선다라고 해요. 어? 앞장선다고 했는데 아까 앞부분에서는 울상이 된 그림자가 나를 따른다고 했죠? 자, 좌절된 상황에서는 그림자가 나를 따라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알다시피 그림자는 시적 화자의 분신이죠. 감정이입을 했으니까요. 즉 시적 화자의 태도가 어땠다? 의욕이 없어요. 그래서 수동적인 태도, 허무한 허무주의의 마음에 그런 것이 깔려 있었겠죠. 그런데 희망을 발견하고 나서부터는 웃음을 지으며 앞장을 서고 있는 시적 화자의 분신의 모습입니다. 즉 어떤 태도로 바뀌게 됩니까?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어, 시적 화자의 태도가 전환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토의 시도 살펴봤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역시나 여러분이 읽어보면 다 풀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정답을 공개하고 그것이 왜 적절하지 않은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답은 역시 오 번인데요. 적절하지 않은 이유를 얘기해 볼게요. 자, 술에 취해 취한 듯 흥그러워진 애는 전쟁으로 폐허가 된 조국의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화자의 마음이에요. 이 마지막 연 부분에 나오는 것인데, 술에 취한 듯 흥그러졌다는 것은 뭐냐면 기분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폐허가 된 조국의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화자다. 이 말은 완전 어긋나죠. 말이 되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기출을 살펴봤고요. 자, 어, 두 작품을 읽고 어, 오늘날도 여러분 지금 칠십 년이 되었지만 분단된 국가잖아요. 그런 분단된 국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의 자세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역시 분단 문제를 다루고 있는 소설입니다. 유명한 소설이죠. 광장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